죄송합니다. 제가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요. 네, 끊겼어요. 잠시만요. 한 칸 내렸어요. 일단 그리고 이렇게 떼고요. 자, 일단은 위에 있던 거 먼저 뜯었습니다. 라임이 거. 뒤에는 보여주고 싶은데 바코드 때문에. 아, 나 얘 진짜 기대했는데. 아, 이거 있는 건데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있고. <clears throat> 제가 미르 팬이거든요. 이것도 있는 거네요. 얘 라임이 엄마. 아, 이거 있는데. 이렇게 있고요. 이제 사랑이가 안 죽네요. 제시카. 제시카 교장이죠. 아, 이거 제가 다음에 제 남사친이랑 이마트를 가서 아이엠스타 게임을 하기로 했거든요. 자, 이렇게 소개는 끝났는데 큰맘 먹고 뒤에 보여줄까 생각해봤는데 바코드만 가리면 되지 않을까요?